상대방 과실로 발생된 교통사고의 경우 내 차량의 파손이 크다면 시세하락 손해가 발생됩니다. 이 경우 추후에 나에게 발생되는 손해를 꼭 보상받으셔야 하는데요. 나의 손해를 놓치지 마시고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교통사고 시 상대방 잘못으로 차량이 파손이 발생된 경우 시세하락손해 또는 경락손해가 발생되었다고 말합니다. 경락손해란 교통사고로 인해 차량이 파손된 경우 차량을 수리하여도 사고 이력이 남고 주요 골격 파손인 경우 원상회복이 되지 않아 중고차 판매 시 제값을 받지 못하는 것을 경락손해 또는 시세하락손해라고 합니다. 그러나 상대방 잘못으로 발생된 사고로 인해 내 차 손해를 온전히 내가 감당해야 한다면 너무 억울하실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누구도 알아서 나의 보상을 챙겨주지 않기 때문에 직접 나서서 보상을 챙기셔야 합니다. 보상 시 보험 약관 기준의 보상은 너무 적고 약관 기준에 미치지 못해 보상을 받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교통사고 전문 신지영 변호사의 한수로는 경락손해 소송을 통해 제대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송이라고 해서 부담 갖지 마시고 법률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우선 소송 가능 여부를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한수로 카카오톡으로도 상담을 문의해 주실 수 있습니다.